순으로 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박문수 맨 뒤에 지금 자료집에 뒤에 있는 박문수 선생님께서 먼저 전체적으로 문제의식을 비교적 객관적인 안목으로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방향 설정을 하고 오히려 역순으로 그 다음에 윤남진 선생님 얘기하시고 또 저하고 지금 유영근 선생님하고 이런저런 이전에 참여했던 것을 반영한 문제의식을 같이 공유하고 또 전병술 교수님도 이 내용을 충실하게 만드는데 도와주시는 방식으로 가면 좋겠다 싶은데요. 괜찮으시겠죠? 저희 시간이 한 20분? 20분 한
20분씩.
그럼 뭐 얼마?
아, 이게 할 줄 얘기죠.
아니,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또 다시 공감을 좀 해야 되니까요. 박문수 박사님이 거기 뒤에 종교평화지수 제정을 위한 사전 합의 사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거기 필자 이름이 안 들어가 있네요. 박문수 박사님의 글이고요. 이걸 가지고 먼저 보고 그렇게 진행해 가도록 하죠. 부탁드립니다. 20분까지 안 가셔도 되고 뭐 편안하게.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냥 내부에 네 명이 조용히 하는 그 회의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표 형식으로 돼 있어서 조금
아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저희는 그냥 <laughs> 네 분이 하시는데 저희가 그냥 인사하러 왔습니다.
당황스럽습니다. 네, 저는 지난해에 이제 토론에 참여했다가 나중에 올 초에 이 작년에 작업하셨던 결과들을 다 받아보게 됐고요. 이 자료집을 읽다 보니까 이미 사전에 말씀하신 내용들이 거의 다 들어있고, 이것을 정리를 앞에 것부터 제가 착실하게 보았더라면 조금 더 나은 토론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었고요. 이제 좀 늦긴 했습니다만 올해 이 작업을 위해서, 올해 작업을 위해서 작년에 논의되고 제기되었던 여러 과제들, 또 사전에 검토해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그때 대략 그래도 그 결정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공감대가 있었던 그런 수준까지는 검토를 하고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작년에 하셨던 내용들을 쭉 다시 읽어보면서 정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에 전병수 교수님부터 시작해서 토론자들의 토론 내용들 중에서 반드시 검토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들만 여기 뽑아서 정리를 해놨고요.
이제 기술적인 문제는 뒷부분에 작년에 제가 서론 원고를 수정하면서 넣었던 것을 5쪽, 6쪽에 있는 것을 다시 복사를 해서 드렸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앞에 나와 있는 올해 콜로키움 순서는 대략 그 관점에서 그때 제안됐던 그 절차에 따라서 7차에 걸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걸 설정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쭉 보면서 크게 이제 눈에 들어왔던 것은 그 지표를 만드는 목적이 무엇이냐. 그 목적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단순히 현상을 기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 각 종단이 또는 각 종교들이 지향해야 되는 목표까지를 봐야 되는 게 아니냐. 현 상태를 진단하는 정도를 넘어서 또 종교가 나아가야 될 방향까지를 파악하는 것으로, 그리고 그걸 담는 내용이면 좋겠다라고 합의를 거의 대체로 공감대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평화 개념에 있어서 특히 종교 평화라고 하는 것이 작년에 명확하게 정의 내려지진 않았습니다만 아주 이상적인 의미의 평화라고 하는 걸 적극적 평화라고 본다면 저희가 그 지수를 만들 때는 그 적극적 평화라고 하는 것을 담아낼 수 있는 상태가 현실에서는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갈등이 없는 상태, 매우 아주 소극적인 의미의 평화 정도가 적당하지 않겠는가. 그렇다면 소극적 평화라고 하는 것이 가장 높은 그 위치에 있고 또 종교적 갈등에 있어서 가장 극한 상태라고 할 수 있는 종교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미니멈으로 놓고 그 안에서 그 지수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들을 주로 하셨고, 그 대체로 합의되는 지점이 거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영근 선생님께서, 여기 제가 자료집의 3쪽입니다. 3쪽. 3쪽에 선결 과제로 돼 있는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서 말씀하셨던 게 개별 종교단체 또는 개인들의 행위를 지표로 삼는 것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지적해 주셨고, 또 그리고 이게 과연 이런 이제 작업을 했을 때 이런 걸 장기적이고 체계적으로 수집해서 이렇게 지수를 낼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이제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하셨고, 또 나중에 계량화할 때 그 계량화하는 그 기준 이런 것들을 저희가 통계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합리적이고 대체로 다른 종단이나 또는 종교인들뿐만이 아니고 그 상식이 있는 비종교인들도 공감할 수 있는 기준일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답해야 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가중치 같은 거를 둘 때 어떻게 이제 가중치를 둬야 하는지. 그다음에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지수 구성에 앞서서 정확한 이제 종교 평화 개념을 정의하는 것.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작업을 위해서는 조작적 정의를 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 종교 평화라고 하는 개념이 과거에 작년에 저희가 논의한 대로라면 적극적 평화 개념보다는 소극적 평화 개념에 맞춰서, 그래서 좀 갈등과 관련된 것들이 한 70% 정도 관여된 이런 내용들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했고요.
이제 안 나와요. 있지?
이승훈 박사가 제안하신 것 중에 첫 번째 3쪽입니다. <clears throat> 지수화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해야 한다. 지수화의 목표를 명확히 해서 관련 개념을 매우 좁게 정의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를테면 평화는 적극적 개념이고 아직 실현되지 않은 상태까지를 포괄하기 때문에 매우 넓은 개념이어서 우리가 현상적으로 쉽게 파악할 수 있고 또 종교인이나 무종교인이나 할 것 없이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은 좀 갈등과 관련된 현상들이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렇게 갈등 지수와 같은 형태의 개념 폭이 좁은 방식으로 가면 좋겠다라는 제안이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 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2번은 지수화 단계들을 명확히 설정해서 각 단계들마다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선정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 즉 이 종교평화 개념이겠죠. 그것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또 이 구성 요소들을 선별하고 이걸 이제 인디케이터로 만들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 범주를 나누는 작업들이 이제 필요할 것이다 생각하는데, 이게 다음 콜로키움 때 진행돼야 될 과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넘어가서 네 번째, 개념적 차원을 구체 어떤 현상을 통해 측정할지를 결정하는지, 측정 단위를 결정하고 가중치, 이건 이제 기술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인디케이터가 결정되면 인디케이터에 따라서 지표에 따라서 그 지표와 관련된 현상들을 저희가 수집하게 될 것이고, 그게 사건이든 뭐 다른 형태로 나타나는 것들을 어떻게 이 계량화할 수 있는지 하는 방법들을 저희가 결정하게 될 것이고요. 또 그 범주가 정해지면 또 그 중에서 어떤 그 현상들을 또 사건들의 경우는 가중치를 부여할 것인지 또는 뺄 것인지 하는 것들을 결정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측정 단체나 개인의 대표성 문제 이런 것들은 뭐 저희가 아직 고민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 앞으로 URI가 이 일을 계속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 종교인들만이 아니고 이 종교 평화 지수라고 하는 것은 종교 간 또는 종교인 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또는 교단 내 문제 또 그리고 무종교인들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널찍한 개념으로 정의가 되고 또 그런 현상으로 그 인디케이터들이 결정되고 그래서 이 측정하는 주체는 종교인이라 하더라도 또 이 측정하는 지표들을 보는 사람들은 무종교인들까지를 다 포괄하는 그 방식이어야 되지 않겠나라고 하는 것이 그 지난번 하셨던 제안들을 통해서 제가 대체로 공감했던 것이었고요. 그래서 그 유영근 선생님께서 하셨던 CFDAB 여기 쪽에 했던 그 사건 유형의 가중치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샘플로 삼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김대식 박사가 이제 종교 사건 및 목록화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를 다시 재배열해 보면 아마 10단계 정도로 나눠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수집을 해주셨기 때문에 대체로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 언론이든지 아니면 또 각 교단에서 뭐 파악된 것이든지 그래서 확인이 가능한 방식으로 이게 수집이 돼야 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좀 기술적인 문제들이 남아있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다시 한번 리뷰하면서 제 나름대로 정리해야 되겠다고 하는 게 이거였습니다. 이제 종교평화 개념, 이걸 소극적으로 정의하는 문제. 그다음에 정의할 때 그 인디케이터를 만들 때 그 종교인들뿐만이 아니고 무종교인들까지를 이제 포괄해야 되겠다. 그들이 이제 보는 것까지 다 포괄해야 되겠다 하는 거고, 종교 간만이 아니고 그 여기서 또 제안하신 것들 중에 보면 요즘 이제 그 불교 조계종단 같은 경우 이번에 도박 사건 같은 경우인데 그게 뭐 원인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보도되는 바에 따르면 뭐 그 안에 뭐 파벌 싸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건 그 종교 내부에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종교 내부에서 일어난 일인데 국민들한테 불쾌감을 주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은 단순히 종교 간의 갈등이나 또 종교 간의 화합과 같은 경우도 있지만 종교 내부에서 벌어지는 그런 갈등, 또 긍정적인 사례 이런 것들도 저희가 분석의 대상 또는 인디케이터를 만들 때 참고해야 될 사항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 나머지 이제 기술적인 문제는 사회과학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인 절차를 따르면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목감기에 걸려가지고 상태가 원래 목소리가 좋은데요. <laughs> 죄송합니다.